안녕하세요. 홍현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파산면책 황당 사건 두 번째 케이스를 소개합니다. 사안은 다음과 같습니다. 법인 주식회사 운영 시 수협은행에서 사업자금을 차입하고 채무자는 대표이사로 연대보증을 섰습니다. 관재인의 기록을 살펴보니 회사에 대한 판결문은 존재하고 위 판결문 채권을 자산관리 대부회사에 채권 양도를 했습니다. 판결로 확정된 채권은 10년간 행사할 수 있는데 이미 회사는 망해서 아무런 자산이 없는 상태였으므로 부실채권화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채무자 개인에 대한 채권은 양도 여부가 불분명하고 주채무자에 대한 판결이 있다고 하더라도 연대보증인에 대한 시효 중단의 효력이 없으므로 대략 파산 신청 이전에 시효 완성된 것으로 보였습니다. 그런데 채무자는 불안하겠지요. 파산 신청하면서 슬쩍 채권자 목록에 7년 전 국민카드 채무 약 1200만원 있다고 기재하였고 연대보증한 자산관리 대부 채권은 채무액이 약 4억 5천만 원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채무자는 수협은행 연대보증 후 배우자와 이혼하는 과정에서 재산분할 포기 가능성이 있었고 가장이혼 가능성도 있는 사건이었습니다. 이에 관재인은 발신기지국이 표시된 휴대전화 통화 내역을 제출하라고 요구하였고 신용카드와 체크카드를 사용한 흔적으로 생활 동선을 파악, 기타 인터넷 검색 등 각종 조사 방법을 활용해야 하는데 본격적으로 조사를 하기 전에 다음과 같은 점을 발견하였습니다. 국민카드의 채권 성립 시기를 조사해보니 국민카드는 파산 신청 직전 변호사 사무실에서 330만원을 수임료를 결제하였습니다. 예를 들어 2019년 10월에 파산 신청하면서 2019년 8월에 카드로 수임료를 결제하였으나 카드 사용 시기를 속이려고 했는지 카드 채권 시기를 2012년 10월로 기재한 것입니다. 얼핏 보면 관재인도 7년 전에 카드를 사용하고 이자를 내지 않아 원리금이 불어났겠지라고 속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괘씸하지요. 면책 불허가가 생각나지만 관재인은 관대해야지요. 자산관리 대부회사는 채무자에 대한 양수서류가 없고 판결도 당연히 없었습니다. 아울러 판결이 있다고 하더라도 10년이 훨씬 지나 시효 완성이 확실하여 죽은 채권으로 파산 신청한 채무자에게 면책 불허가는 너무 가혹하지요. 그래서 파산 신청 직전 거래한 카드 채무 전액 변제하라고 권고 후 변제 확인서 첨부하고 재량면책 의견을 제시하였고 그대로 통과되었습니다.
열악한 환경에서 고군분투하는 신청대리인 변호사 사무실도 이해되는 측면은 있습니다만 사전에 법원에 채무자를 직접 보내면 채무자에 대한 판결문 조회가 가능합니다. 또한 상사시효 5년을 검토하였으면 파산 면책 신청보다는 채무 부존재 확인이소로 충분히 이길 수 있었으나 소송물 가액이 높으므로 인지대가 200만 원이 넘고 수임료도 최소 수백만 원을 받을 것이므로 채무자는 500에서 700만 원 이상 소요됩니다. 그리고 소송 과정에서 시효 중단, 소멸시효 이익이 포기 등 항변이 난무하면 긁어 부스럼식 소송이 될 수 있으므로 비용이 저렴한 파산을 권유하였을 것 같기도 합니다만 엄격한 판사를 만났으면 어찌 될지 모릅니다. 채무자로서도 헉소리가 납니다. 면책받으러 왔다가 부존재가 어떻고 시효가 어떻고 도대체 알아듣지 못하는 용어로 이럴 때 아주 쉽게 그냥 갖고 와라. 파산면책 신청을 하면 되는데 뭘 그리 고민하냐. 쉽고 단순하지요. 수임료는 채권자 한 명이므로 100만원대 정도 받았을 것으로 보입니다. 채무자로서는 구세주를 만난 기분이었겠지요. 최종적으로 채무자가 채권자에 대한 채권의 존부가 불확실하여 사전에 채무부존재 소송을 통하여 판결을 받고 승소하면 파산 면책 신청을 할 필요가 없고 패소하면 그때 가서야 파산 면책 신청으로 구제받을 수 있는 사건인데 이런 사건이 실무상 간혹 등장합니다. 과거에도 미용실을 동업했는데 물주와 깍새가 이익을 나누기로 하고 점포를 늘리면서 중국으로 진출하는 문제, 미용기구 수입 및 생산 공장 설립, 공장 부지 설립 등 원대한 꿈을 안고 수억 원을 투자했으나 결국 실패하였습니다. 이럴 때 사전에 민형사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잠재된 상태에서 채무자가 바로 파산 신청을 하자 채권자는 모든 수단을 동원하여 파산 절차에서 이의를 제기하여 재판부와 관재인이 1년 이상 고생했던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런 경우에도 먼저 채무자로서는 민사소송을 통해 채무부존재 확인 청구를 하는 등 권리의 존부와 범위를 확정받았으면 파산 절차에서 필요 이상의 소무적 논쟁을 줄일 수 있었을 것입니다. 파산은 비송이라서 권리관계 존부의 실체를 일반 민사소송처럼 각종 증거 방법을 통해 엄밀하게 증명할 기회가 없습니다. 기껏해야 주소를 알아내기 위한 사실조회 정도만 허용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